반갑습니다. 금화꽃선녀입니다. 2025년 하반기 말띠부터 시작을 할게요. 24살 임오생 말띠, 네, 임오생 말띠 할 건데요. 봅시다. 말띠들, 우리 자유분방한 말띠들, 네, 우리 엄마들 임오생 말띠 잡아두기 힘드시죠? 네, 조용한 것 같으면서도 우리 임오생 말띠들 조용하지가 않습니다. 네, 아주 자유분방하죠? 네, 자유분방합니다. 많이 뛰어다니고 말이 많습니다, 올해. 예, 그리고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하는 한 해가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조금 복잡합니다. 그리고 조금 복잡하네요. 하반기에도 복잡하고, 이 친구들은 올 한 해는 조금 제가 20대 이분들은 초중반이니까 어리다고 보면 어리고 어리지 않다고 보면 이제 어리지 않고 이제 도전을 해야 하죠. 하지만 올해는 조금 주춤하겠어요, 그래도. 근데 뭐 아직은 어리다 보니까 조금 도전도 해야 되고, 근데 조심조심해서 올해는 조금 넘어가야겠어요. 머리가 복잡하고 마음이 복잡하고 구설수도 조금 있겠고요. 관재라고 하기에는 아직 나이가 어리다 보니 좀 그렇고, 근데 조금 시끌벅적하다, 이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친구와의 다툼일 건지 아니면 무슨 뭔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그냥 복잡하게 하반기도 흘러가겠다. 올 한 해는 조금 복잡한 일들이 조금 있겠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렇게 조금 평탄한 한 해는 아닌 걸로 보여지거든요. 네, 그래서 조금 조심하게 2025년도는 넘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24살.